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능 나눔 봉사가 이 코로나 시기에 어떻게 추진할 것인가, 참 지난주에 계획서를 올려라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도 제가 걱정이 많이 됐었습니다. 학생들이 어떻게 가가지고서 또 재능 나눔 봉사를 할 것인가, <clears throat> 이걸 갖다 고민하던 차에 아주 좋은 여러분들이 봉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모두 따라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우리 학교에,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학과에 이런 요청이 왔습니다. <clears throat> 동명고등학교에서 소프트웨어 동아리를 갖다가 운영하는데, 소프트웨어라면 이제 프로그램을 갖다가 하는 거잖아요. 프로그래밍을 하는데 이 학생들이 그 프로그래밍을 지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선생님이 지도를 못 하는 거죠. 지도할 사람이 없어 가지고서 우리 대학에다가 이렇게 의뢰를 갖다가 한 것이죠.
예, 잠깐 또 <laughs> 강의를 녹음하는데 손님이 오셔가지고 잠깐 좀 브레이크가 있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 동아리에 프로그램을 지도할 고등학교 선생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호남대학교에다가 의뢰를 했죠. 그래서 우리 과에서 이 학생들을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지도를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담당은 누가 하느냐? 제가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학생들이, 이 고등학생들이 한 15명 정도가 우리 학교를 수요일 날, 정해진 수요일 날 15시에 30분에 와서 2시간 동안 공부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얘네들은 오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뭐 소프트웨어 동아리 반이지만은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뒤에서, 제가 앞에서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이 뒤에서 애들한테 거의 1대1로 지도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좀 좋은 기회입니까? 우리가 학교를 찾아가려면은 굉장히 힘든데 이같이 좋은 곳이 있어요. 그래서 뭘 공부를 시킬 것이냐? <clears throat> 파이썬을 시킬 거예요. 파이썬을 그냥 시키는 것이 아니라 마이크로빗이라는 하드웨어하고 연결을 해가지고서 시킬 거예요. 아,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생각해요. 교수님 저도 파이썬 잘 모르는데요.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제가 앞에서 하는 말을 잘 듣고 여러분들이 걔들이 그 기본적인 걸 모르는 것을 지도를 해주면 돼요. 그러면 언제 언제 할 것이냐, 언제 언제 할 것이냐 하는 계획서를 이와 같이 만들었습니다. 동명고등학교 계획서를 크게는 4월 14일, 5월 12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4월 14일, 5월 12일, 6월 2일, 6월 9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도 쭉 많아요. 몇 번 해야 돼요? 총 12회를 해야 돼요. 2학기까지 합니다. 2학기까지 해요. 근데 여러분들 1학기에 수업이 끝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1학기 것들 중에서 일부를 <clears throat> 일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조를 두 개로 편성할 것입니다. 2개 조로 나눠 가지고 1조가 4월 14일하고 6월 2일 날 하고 1조가 2조가 5월 12일하고 6월 9일 날 하는 거, 이렇게 1조하고 2조로 나눠서 두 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계획서를 세웠을 때 이 두 번 하는 걸로 하고 동명고등학교 소프트웨어 동아리반 프로그램 지도 봉사, 재능 나눔 봉사를 한다. 이렇게 적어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걸 하기 위해 가지고서 사전 준비 활동이 필요합니다. 사전 준비 활동을 언제 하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사전 준비 활동을 하기 위한 모임을 갖겠습니다. 그 재능 나눔 봉사 실시를 위한 전체 미팅을 소집합니다. 미팅 소집. 언제? 언제냐면은 4월 9일, 4월 9일 금요일 날 재능 나눔 봉사 시간. 재능 나눔 봉사 시간. 언제입니까? 아마 15시 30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 다 나오셔야 됩니다. 이때는 출석 수업입니다. 출석 수업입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출석을 하셔야 됩니다. 출석을 하셔가지고서 이날 얘네들이 4월 14일 날 오기 때문에 얘네들이 와가지고서 실습을 할 수 있는 준비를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은 제가 그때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뭐 이름표를 붙인다거나 또는 COVID-19 방역을 위한 자리 배치를 한다거나 다 이런 것들을 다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했을 때 발열은 누가 검사를 할 것인가, 뭐 이런 온도 검사 이런 것들 다 그 배치하는 사람들 하는 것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하겠지만은 내가 1조인가 2조인가 모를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참고로 1번에서부터 지금 학생들가 24명인데 1번에부터 12번까지 여기까지가 이유빈까지가 1조, 이무석부터 한주혁까지가 2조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지금 기숙사랄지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기 뭐 수도권에 있다든지 해가지고서 오기가 힘들다, 오기가 어렵다, 이런 학생들은 사전에 연락을 주세요. 사전에 연락을 주셔가지고서 봉사는 좀 다른 방향으로 할 수 있도록 한번 찾아보게요. 일단은 여기에 있는 학생들은 일단 출퇴근이 가능한 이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우리가 이런 활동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데 이제 4월 달이 중순이 넘어가면은 또 이제 기숙사가 제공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처음 하겠다고 했던 그 후반부 6월 2일 날하고 6월 9일, 5월 12일 이런 것들은 엄청난 언제든지 가능하거든요. 여러분들이 3학년 출석 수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4월 14일 날에 안 되는 사람은 5월 12일 날로 배정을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이렇게 다 조를 갖다가 편성을 하면은 <clears throat> 1조가 강민주, 김선우, 김원호, 김재준, 명준영, 박민규, 박상혁, 박윤정, 신나라, 신혜원, 안태정, 이유빈 이렇게 되고, 2조가 이무석, 임채영, 전유빈, 정민규, 정민석, 정재우, 조승현, 조현우, 최가연, 최진우, 추하영, 한주혁 이렇게 됩니다. 자, 아셨죠? 우리가 지난주에 <coughs> 제가 좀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지난주에 우리가 했던 내용들을, 계획서를 이제는 여러분들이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 근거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출석부 조별 내용하고 그 다음에 수행 내용, 여기 수행 내용이 있잖아요. 요것은 제가 자료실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